수케이스.
스킨플레이어의 옵티머스G 트렌더뷰 플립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핸드폰 케이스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제품 색상은 에메랄드 그린 색상이고요. 제품 안쪽을 열어보시면 핸드폰을 끼울 수 있는 탈출 부분이 있는데요. 핸드폰을 먼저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핸드폰에 맞게 끼워지고요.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품 옆쪽을 보시면요. 제품 옆쪽에 안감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부드러운 소재인데요. 핸드폰 기기의 스크래치 방지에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고요. 제품 겉면을 보시게 되면 PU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PU 소재에 특유의 가죽 무늬를 찍어내서 굉장히 밋밋함을 없애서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제품 상단에 보시면 스피커 홈이 있어서 커버를 닫고도 통화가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. view창에서 발신번호 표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옆에 전원 버튼을 클릭해서 통화를 받을 수 있도록 설정해 놓으시면 즉시 통화도 가능합니다. 제품 뒷면을 보시게 되면요. 마찬가지로 PU 소재에다가 그 특유의 가죽 무늬를 찍어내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제품 상단에 카메라 구멍과 하단에 스피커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테두리 부분은 하드사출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.